우리에겐 신의 산이라고 알려진 시나이산 초입엔 성 캐서린 수도원이 있다. 오백오십칠 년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때 완성돼 현재까지 수도원 기능을 유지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수도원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돼 있다. 수많은 침략과 분쟁에도 천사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고스란히 보존돼 있다는 것이 놀라웠다. 하루에 세 시간, 일주일에 닷새만 공개하기 때문에 수도원 문을 여는 아침 아홉 시가 되면 인파가 밀려든다. 수도원을 찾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달려가는 곳, 바로 신이 인간에게 처음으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낸 곳으로 알려진 떨기나무 앞이다. 성경에 나오길 모세가 양을 치던 중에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보고 달려갔는데 화염 속의 나무가 전혀 타지 않았다. 이곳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사람들이 모여드는 수도원 속 또 다른 곳. 모세의 장인의 이름을 따 이드로의 우물이라 불리는 이곳은 모세가 아내와 만난 장소라고 한다. 아직까지도 이 우물물은 수도원에서 사용된다고 한다. 종교에 상관없이 사람들은 이곳을 성스럽게 여기고 있었다. 수도원 안에는 모세 관련 성지뿐 아니라 초기 기독교의 성물들이 잘 보존돼 있어 많은 순례자들을 불러 모으고 있다. 특히 박물관에 전시된 이콘이라 불리는 목판 성화들은 종교적 가치를 넘어 예술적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그러나 아쉽게도 내부 촬영을 금지하고 있어 밖에서 살짝 엿볼 수밖에 없었다. 수도원 개장 시간이 끝나갈 무렵 밖으로 나오는 길에 담벼락에 꽂힌 종이 쪽지들을 발견했다. 사람들이 이곳을 떠나기 전 자신의 소원이나 기도문을 적어서 벽에 꽂아두는 것이었다. 이곳의 순례자들은 어떤 기도를 했을까? 끊이지 않는 중동 분쟁의 중심 시나이를 위한 평화의 기도를 올리진 않았을까?